이게 알프에 관련돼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알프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게 지금 샤린더님이 어떻게 보면 손해를 보고 있는 거야. 알프를 쓰고 싶어서 손해를 보고 있는 이게 지금 승률이 좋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알프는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장신구를 생존 장신구를 좀 껴줘야 돼, 알프가. 왜냐면 저 피해 부여와 5회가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니라 리필이 그냥 갈아쳐버리는 거라 5회밖에 안 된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뭐 신속을 끼든가 막 그런 일을 벌여야 돼, 지금 알프 자체가. 그래야 이제 생존력이 좀 좋아지고 뭐 이런 건데, 문제가 뭐냐면 이 상위 속성 지원 효과가 문제야. 그렇게 이제 그 생존 장신구를 껴주려면은 억압을 빼든가 응징을 빼는 건 말이 안 돼요. 응징을 빼버리면 저 피해 면역 있는 애들을 까지를 못하거든? 관통이 부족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응징도 껴야 되고 이브 잡으려면 억압도 줘야 되는데, 이 억압이라는 걸 빼려면은 상위 속성 지원 효과를 통해서 각성기 타수를 늘려야 돼요.
지지 않는
근데 타수를 늘리자니 지금 이브까지는 공덱 괜찮아. 근데 앞에 두레가 없어. 마법형 뭐 느레가 뭐 샤린더님이 레긴레이프 써봤다는데 회의적이라고 하셨고, 저는 다이아도 써봤거든요, 지원형.
제가 되어
근데 <laughs> 생존력이 너무 안 좋아, 다이아 자체가. 그게 문제야.
아름다움은 절대적인 힘이지.
바토리 상위 속성 지원 효과를 올리기 위해서 자아라의 자리를 대신하면서, 얘는 마법형이거든요. 예, 거의 다 불사까지 있고요. 그러자면 얘를 쓰려면은 또 우리가 뭐를 해야 되죠? 얘를 쓴다면 펫을 마이를 포기해야 돼. 마이 포기해.
이쪽이야, 이쪽.
신화 게이지를 빨리 채울 수 있는 브란브론을 쓰고요. 신화 스킬을 5성 시간의 흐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예.
선고를 내리죠. 선고를
이번엔 제대로 된 그림을 볼 수 있을까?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날아올라라. 헤야! 너희가 설 곳은 없다!
자, 65페이지.
그렇지. 이거부터 써야 돼.
빛의 마법일세.
얘는.
히야! 전장을 지배하는 건 오직 나뿐이다.
선고를 내리죠. 미안하다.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흥미로웠습니다.
괜찮은데?
어딜 보는 거야?
상위 속성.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야, 이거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효과 보는 것 같은데, 지금?
선고를 내리죠.
내 잘못이야.
바토리 신의 한 수 아니야, 이거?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laughs> 바토리 신의 한 수 아니에요, 이거?
온전히 돌아갈 생각은 마라.
스킬 삑사리만 나도.
실패인가?
자, 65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날아올라라. 헤야! 너희가 설 곳은 없다!
스킬 무효화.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내 잘못이야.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마이를 포기하면 바토리를 쓸 수 있거든, 지금. 제가 이걸 방금 진짜 생각난 거예요, 이거. 샤리너님 덱 들어갈 때 어떻게 살리지 저걸? 이 생각하다 갑자기 불현듯 든 생각이거든요, 방금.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여기서 이게 통하면은 조금만 조정하면 돼.
별것도 아니지. 너무 쉬운걸.
보석이랑 뭐 이런 거 조금만 조정하면 쓸 수 있거든요.
차원 도약!
선고를 내리죠.
피해봐. 소용없지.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자, 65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아름다움이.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이게 시계를 써야 되는 게 이 스킬이랑 이 창생 스킬 있지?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이런 게 지금 좀 대박이란 말이지.
시간이 다가왔어.
시계 때문에.
자, 나와 함께 가자.
이 스킬 부여와 이것도 지금 생존기라서 얘는 이거라도 지금 계속 땡겨야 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없어.
질주의 시간이야.
춤추자꾸나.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재물이 될지니.
이게 알프 스킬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이브 스킬도 좋으니까 당연히.
이럴 수 없어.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이럴 수 없어. 날 위해 춤추렴. 이브를 위해.
상위 속성 지원 효과 3개 딱 올릴 수 있고 3개 정도만 올려도 추가 그 패시브 고뎀 있기 때문에. 야, 근데 관통이 한 번도 안 터지냐 어떡해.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바토리
이브.
피 교환.
자, 65페이지.
일단 피 교환, 그 다음에 아군 피해량 20% 증가, 그 다음에 3턴간 불사.
빛의 마법이
날아올라.
그 외 액티브 스킬은 몰라. 실명 있네.
너희가 설 곳은
흡혈 있고. 이건 뭐 중요치 않죠. 패시브가 좋아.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피 교환,
자, 나와 함께 가자.
피해량 증가 20%, 그 다음에 3턴간 불사.
이브. 나의 의지는
이게 지금 내가 마이를 안 쓰지만 마이를 안 써도 되는 덱이 돼버린 거잖아 지금, 그지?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고작 이런 녀석에게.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20%야.
나의 의지.
피해량 20% 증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지금 생존력도 많이 좋아졌고요. 알프가 신속 써갖고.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자네 패배. 확정.
세나2 오늘은 안하고 내일 하려고요. 내일 낮에. 빵!
처리 완료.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아름다움이.
바토리를 쓰는 이유는 도발 끼고 저 마이 스킬을 빼기 위해서.
모든 끊임없이 이어진 파괴를 위한 비원의 재물이 될지니.
다이아 써봤는데 별로였어요. 이 생존력이 좋아지죠.
고작 이런 녀석에게.
이거 스킬 지금 나가면 대박인데.
선고를
아, 요거 나가있구나.
내 잘못이야.
아, 요거 나가있구나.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심지어 이렇게 가면 방덱전에도 좋아. 왜냐면 피해량 증가 있으니까.
춤추자뿐 모든 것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재물이 되리니.
인정? 방덱전도 좋아. 바토리 피해량 증가 있어서.
시작해볼까요?
아니 니가 스킬을 왜 쓰냐? 시간으로 땡겼는데.
다음 환자.
낙원.
적을 두려워 말라. 우리가 뚫지 못할 것은 없으리.
써 이거.
나의 의지는 곧 너의 나의 의지.
아니 그래, 니가 해라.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내 잘못이야.
예상했던 대로 내 승리군.
나는 지금 내가 지금까지 해본 알프 덱 중에 이게 제일 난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다이아도 써보고, <laughs> 진짜 다이아 써봤고, 뭐 샤린더님 레긴레이프 썼었고, 심지어 아일린에 <laughs> 그 다음에 뭐야 아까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영광의 응지까지 써봤거든.
잠시 쉬고만.
이런 녀석에게.
나의 의지는 곧 너의
당연히 통하죠. 당연하지. 생존력이 올라갔으니까. 알프 생존력 올라갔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알프 생존력 올라갔지. 어? 바토리 마이 스킬 땡겨주지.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자, 65페이지.
생존력.
제 마법일세.
자라랑 동일. 거기다가
축복을 받으면
상위 속성 3개로 3개로 올려서 억압 빼고 신속 조치.
춤추자뿐 모든 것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재물이 되어주리.
생존력 증가. 거기다가 브란브론 써서
아다.
쿨초
자네 패배.
스킬 빨리 써서 또 생존력 올라갔지.
이런 녀석에게.
그렇지. 피해량 증가로 딜도 올라갔지. 거기다 피교환까지 있지.
내가 나설 때인가.
피교환도 있지, 바토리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이게 생존력이 많이
이런
흥미로웠습니다.
올라갔다고요. 지금 이게 미친듯이 올라갔어요.
내가 나설 때인가.
이게 지금 원래 웬만하면 알프가 죽어야 되는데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알프가 안 죽어. 지금 알프가 안 죽고 이브가 죽고 있어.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흥미로웠습니다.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알프가 지금 생존력이 좋아지니까 캐리를 하고 있어요.
하지 못했어.
빵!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알프 살고 쿨초. 그 다음에 이거 써. 그렇지. 스킬 무효화. 각성기 초기화 되고 생존력 올라갔고 스킬 올라오고.
내가 이런 일까지.
이거 스킬 무효화야! 쿨초로 스킬 무효화 194초짜리 땡겼다고. 그 다음에 각성기로 마무리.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너의 패배 확정이야! 아니네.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다 죽었구나, 애들이.
내가 나설 때인가.
상위 속성이 안 터지겠네요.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애들이 다 죽었네.
통곡하라. 잘 보게나.
예.
어려운 것 없네.
왜 저렇게 조금 때리나 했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상위 속성 지금 공격해 애들이랑 다 죽어버렸네. 이거 어떡하지?
자네 앞 안심 없네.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이거 뭐 잡겠지 뭐?
야!
야, 빨리 이거 쿨초 빨리 와. 살아야 돼.
각오는 되었느냐? 헛!
내가 스킬이 없을 줄 알았지?
내가 되어라. 승리를 위하여!
끝났네?
쉬고.
끝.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당연하죠. 기민함 플러스 주다스가 기민함 플러스 그거라서 그 브레이크. 상위 속성이 없어서 지금 상위 속성이 1이야 지금. 왜냐면 파이밖에 안 살아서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이거는 이거 봐봐. 좋다니까 지금 이게 덱이 이게 생각보다 좋아요. 지금 상황이. 알프가 생존력이 너무 올라갔어.